난 이 마지막 끝맛이 신맛이 나는 게 싫어, 나는.
음. 난 먹어봐. 우유 맛이 강해.
너 우유 맛 강한 게 좋아해?
아니, 커피 맛 강해.
아, 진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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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우유 맛이 싫어. 그나마 나는 괜찮았던 게 그 우리 갔던 데 그 학교 앞에 거기랑 그다음에 또 언니 도베라노 플라츠에 그 분홍색 간판 무슨 에스프레소 있죠?
그래, 거긴 맛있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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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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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니아 에스프레소인가?
뭐, 맞아. 아, 뭔지 알아.
그거 먹어봤어?
어, 어, 뭔지 알아.
거기도 그냥 괜찮던데 나는.
나는 거기 카푸치노도 좀 우유가 많았어.
아, 그래?
근데 그 내가 그래서 저번 너한테 그랬잖아. 그 우리 학교 앞에 같이 갔던 데 있잖아. 거기가 제일 나 거기가 딱 한 군데 맛있게 하는 카푸치노 맛있게 하는 한 군데.
좀 진해가지고. 아, 그나마 좀 구수하게 좀 진하게.
어. 어. 내가 만드는 카푸치노 제일 맛있어. 내가 원하는 비율로.
맞아, 맞아.
Das ist dann nicht weiter schlimm. Also ich kann bei Gericht Mehrwert sich ja gleichmäßig schon anmelden. Es gab mal eine Zeit, da qualm das rum, aber das ist jetzt nicht mehr so.
어, 언니 다 포장했어?
Und dann arbeiten die halt dann in der Umgebung und dann,
대박.
여기는 포장을 안 해주니까.
고마워. 아, 우와, 이거.
돌려.
weil das wird immer passieren.
아니 뭔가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작년부터 일회용 컵 덜 쓰려고 이런 거 여방
아, 덜 쓰기.
Also die werden eigentlich ausgedruckt zur Verfügung gestellt.
샀거든. 그래서 웬만하면은 들고 다니면서 민내면 할 때도 내 컵에다가 받고 막 이렇게
Deswegen haben wir die ja jetzt auch schon fertig und
응, 응.
하거든. 근데 이런 거 자기 돈 주고 사기 좀 되게 그렇잖아.
그치. 아, 고마워.
그래가지고 샀어.
언니 허그? <laughs> 허그 고마워.
ja, das können wir dann mit den beiden dann machen wir Milo 2.
귀여워.
Nee, dann ist okay.
Wie heißt du?
Dann machen wir es so. Alles klar. Na dann. Schönes Wochenende, ne? Jo, tschüss.
짱.
뭐야?
너네 집이니? Einmal, ja? 마늘 다지기. Die kleine Pfanne. Zweimal. 그 다음에 Geschirrtuch. This or? 야, 아무거나. 이날 날씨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케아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이 부분은 음소거를 했는데 저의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방 조명이나 거실 조명도 그렇지만 다 따뜻한 그런 주황 불빛이에요. 독일은 이런 주황색 느낌을 되게 선호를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차가운 백색의 그 조명을 보기가 힘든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주방에서 영상을 촬영할 때마다 음식이 너무 맛없게 나오고 선명하지가 않아서 되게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불만이 커져가고 있었는데 이케아에서 조명이 3단계로 조절되는 그런 전구를 발견을 했어요. 리모컨으로 작동이 되는데 밝기 조절도 되고 그 다음에 따뜻한 백색, 한국처럼 차가운 백색도 조절이 가능한, 그리고 또 중간 불빛도 되고요. 하여튼 3단계 레벨로 되는 그런 조명을 발견을 해서 이거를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짠! 이렇게 밝은 불빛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걸 이제 바꾸면 되거든요. 누르면 이렇게 또 주황 불빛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거 위에 거 밝게 누르면 최대로 밝아지고. 괜찮은데?
Take it out.
이거? 왜? 자석이야? 마그넷?
Hm.
아, 자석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좋다, 좋다. 남편이 토요일 저녁을 준비를 해줬어요. 아, 근데 이거 치즈, honey, wie heißt der Käse?
Ich glaube, es war Emmentaler.
Allgäuer.
알고야?
Na, German one.
알거야. 치즈랑 토마토 같이 나왔구나. 감자튀김도 되게 바삭해 보여요. Das Dressing für den Salat. 감튀 마요. Ist das genug für dich?
Hm?
이거 너무 맛있어. 고마워.
Ja?
Guten Appetit.
Guten Appetit.
Also kannst du zeigen, was wir heute gekauft haben?
Was wir heute gekauft haben?
Ja.
Na klar. Zuerst haben wir einen Spritzschutz. Für die Pfanne, für den Topf, wenn man was frittiert oder ne, wenn etwas kocht, wo es ganz schön spritzt.
Wofür? Hm.
Dann eine kleine Pfanne. Da bin ich mal gespannt, wie lange die hält. Dann zwei Schneidebretter. Gar nicht so verkehrt, dass wir ein paar mehr haben, weil die paar, die wir haben, sind ständig in der Spüle. Ein Luftspender.
Luft? <laughs>
Ein Luftspender, funktioniert. Eine Knoblauchpresse.
Hm.
Geschirrhandtücher, 4 Stück.
Und das. <laughs> Honey, das will ich auspacken eigentlich. Ich bin neugierig. Kannst du für mich? <laughs> 그래서 이게 실리콘으로 된 건데 만약에 먹다 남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저는 이제 랩을 거의 씌워서 냉장고에 보관을 했는데 이거는 실리콘이어서 재활용이 가능한 재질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샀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식기세척기에 넣어서 돌려도 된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과일 남은 거, 반 자르고 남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보관해도 되고. Finde ich gut. Und das ist für Gemüse. Gurken oder Zucchini.
Ein Kochlöffel?
나무 주걱이 오래돼가지고 바꾸려고 하나 또 샀어요. 그리고 냄비를 새로 하나 샀습니다. 응?
Ein Hühner?
<laughs> 이것도 조립해야 되는구나. 근데 좀 뚜껑이 좀 허접하다. 근데 어쨌든 이런 좀 솥이 되게 깊은 그런 냄비를 구매를 했어요. 여기다가 김치찌개 이런 거 찌개류 끓여 먹을 때 이거 쓰려고 약간 조금 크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의 하울 끝!